자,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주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원종일입니다.
12월 13일 금요경마 내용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랑프리가 끝났고 올해 경마도 이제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3주차 주간을 이제 좀 앞두고 있고, 근데 이제 뭐 알려드려야 될 소식은 이제 휴장인데요. 이제 다음 주가 이제 부산 휴장으로 지금 이어질 것이고, 그 다음 주는 이제 서울로 아마 휴장이 될 것 같은데, 이게 부산이 휴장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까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이제 경마 하루 안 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보전으로 해야 되는데, 또 갑작스럽게 이런 부분들이 또 진행이 돼서 이제 부산 기수들이 기승을 해줄지 안 해줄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지난주 그랑프리가 끝났고 결국에는 이 문학치프의 안토니오 기수가 그랑프리 우승컵을 들어 올렸고요. 자, 아무쪼록 뭐 올 한해 이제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라도 저희 두 명의 전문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서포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빠르게 오늘 금요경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원종일 위원이 준비한 승부는 5경주와 8경주입니다. 그리고 저 김주원은 2경주와 10경주 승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1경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올해 최강자는 바로 7번마 문학치프와 안토니오 기수입니다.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레이스고요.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번 1경주는 이제 4번마 퍼스트 모카신, 요 말이 아마 현장에서 이제 많은 인기를 좀 모아줄 것 같은데, 많은 준비가 잘 됐습니다. 21조 마방에서 이제 데뷔전을 치르기까지 상당히 좀 공을 많이 들였다. 자, 요런 부분들 말씀해 드리고 싶은데요. 아직까지 뭐 이세마고 앞말이다 보니까 겁이 좀 많은 게 좀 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선 장악을 이제 첫 번째 작전으로 이제 쓰고 나올 텐데, 그런 부분들 잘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뭐 아나짜리 중에서는 이제 6번마 승리퀸 정도를 여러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데뷔전, 그러니까 주행검사 때의 어떤 조교 모습하고 데뷔전을 치룰 때의 어떤 조교 모습하고 완전히 달라져 있어요. 6번마 승리퀸의 어떤 변화된 모습, 액면상의 인기마 4번마 퍼스트 모카신, 뭐 두 마리를 원정일의 추천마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1경주는 4번만 퍼스트 모카신 놓고 막건 사시면 되고요. 갖다 붙일 말로는 아마 당일 많은 인기가 좀 바람이 많이 탈 것 같아요. 6번마 승리퀸을 먼저 보시고 이 깜빡이 팔릴 수 있는 2번마 영광의 이글 정도 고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경주는 4번 놓고 막건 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오늘 김주원이 준비한 금요경마 첫 번째 승부처고요. 상한가 승부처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서 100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거고 일단 배당으로 한방 깔 겁니다. 이 노코테를 말 자체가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리고 갔다가 한 방으로 붙일 말도 인기도에서 밀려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 두 마리가 손잡고 들어오면은 일단 오늘 금요경마 여기서 상황이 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난주 100만 프로젝트가 정말 많이 아쉬웠습니다. 이 마지막만 연결이 됐으면은 3천 먹고 끝내는 거였는데 그 마지막이 정말 아쉽게 연결이 안 돼가지고 그냥 조금 맛만 보고 100만 프로젝트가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아무쪼록 이번 주 100만 프로젝트는 목표했던 금액 달성할 수 있도록 잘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이경주는 100만 프로젝트 진행 경주이자 배당으로 한 방 까는 경주다. 이렇게 책에다가 좀 적어 놓으시고 현장 내지는 본 예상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뭐 일단은 이 안쪽에 있는 두 마리가 전개상에 특별하게 뭐 꼬일 게 없어요. 외곽에 있는 뭐 선두력에 있는 말들도 있겠습니다만 이번에는 선행을 나가지 않을까. 2번마 마스터 벨라라는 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게이트 조건도 많이 좋아졌고 현명이 안장으로 또 교체가 됐고 이렇다 저렇다 뭐 할 거 없이 그냥 액면상에 드러나 있는 단거리 1000m에서는 충분히 제 능력 발휘가 가능하겠다. 2번마 마스터 벨라 추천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3번마 버닝플라이가 이게 자세가 정말 이쁘게 잘 나오는 말이라서 힘만 들어차면은 뭐 상위 등급까지는 충분히 진출할 수 있는 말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원래 도현이가 타기로 돼 있었던 말인데 도현이는 다음 주에 그 10마 11 조건 하나 얻어 타는 대신에 버닝플라이를 이 서승훈이한테 일단 뭐 뺏겼다고 하긴 그렇고요. 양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 버닝플라이가 그만큼 승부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이번 3경주는 원정일 위원의 추천마 2번 그리고 김주원의 추천마 3번 요 안쪽에 있는 두 마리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일단은 한 줄을 더 조금 매만졌습니다. 안쪽 1번마 썬더킹이라는 말인데 크게 능력이 있는 애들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경주 출전마 12마리가. 그래서 앞에 나가는 애들이 좀 유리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지난주에 이제 4등급 애들하고 이제 병합을 하는 모습 속에서 마른 컨디션이 확실히 좀 살아났구나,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물론 뭐 선행 가는 애들이 뭐 이제 11번 트리플 티아라 같은 경우가 이제 발주 능력이 괜찮아서 좀 째려보고 있었던 말인데 0 실전에 지금 성적이 좀 안 나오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안쪽 1번만 썬더킹이 그냥 쏘고 나가는 그림이 가장 먼저 그려져요. 선행이라면 1300도 거리 경험도 있고 입상의 경험도 있기 때문에 1번만 썬더킹을 추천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1번마 썬더킹 여러분들 놓고 때리는 대가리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후차권을 어떻게 압축하느냐가 관건인데 이 깜빡이 팔릴 6번마 스마일 위너는 이제 김병학 마방의 마필인데 24조로 잠시 동안 위탁 관리가 돼 있습니다. 단 유현명 기수가 올라탔기 때문에 뭐 승부 의지는 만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직전 경주 입상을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마필 기세도 올라왔고 이제 말이 이기는 습관이 길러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6번마 스마일 위너의 깜빡이 가능성을 기본적으로 열어두시면서 뭐 26조의 인디언 추장이나 나머지 마필들의 이 도전력 정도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레이스고요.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쇼부 채찍 승부입니다. 과연 어떤 이유 때문에 이번 오경주를 선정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오경주는 가장 관심을 모을 수 있는 말들의 어떤 접전 구도 속에서 원정일이 아나짜리를 하나 좀 찾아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서 지금 성적을 가장 잘 내야 되는 말이 6번마 미라클 드리밍입니다. 단독으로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말이고요. 현장에서 많은 인기가 모아지겠습니다만 저는 이번에 6번 미라클 드리밍을 조금 의심하고 들어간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게 맞겠고요. 자, 나머지 애들 중에서도 지금 원정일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애들 중에 뭐 4번마 패션키 정도만 뭐 오픈을 해드릴게요. 자, 나머지 애들 원정일이가 정확하게 좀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고, 자, 이번 경주는 이 편성 자체를 좀 잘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 편성 자체를 좀 잘 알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하나만 말씀 좀 드린다라면 앞에 나가는 애들이 전혀 무섭지 않다. 자, 요렇게 좀 적어 놓으시고 이번 경주 그러면 올라올 수 있는 막판 한 발에서는 어떤 놈이 가장 셀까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편성을 알고 붙어보는 경주고요. 자, 그 편성에서 원정일의 중심만 제대로 잡아놓고 부산 오경주 쇼부채찍으로 힘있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경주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쇼부 채찍 승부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오경주 원정일 위원과 꼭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4번마 대망의 길입니다. 뭐 선행 나가는데 뭐 크게 변수가 없을 것 같아요. 물론 뭐 5번마 반지의 전설이 뭐 갔다가 살짝 되는 느낌을 뭐 보여주기는 하겠습니다만, 뭐 거리가 1300m니까 승훈이가 제정신이면 갖다 비비진 않아요. 5번이 아무래도 이제 첫 거리 도전이기 때문에 뭐 4번을 인정하고 저는 뭐 들어가는 경주가 아닌가 판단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나머지 도전권 마필 가운데 이 반지의 전설이 많은 인기를 모아주는데 일단 좋아요. 전설의 펀치라는 소속조 마필과 병합을 때렸을 때에도 이 한수 위의 스피드를 보여줬을 정도로 일단 말은 계속해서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늘어난 거리를 어떻게 얘가 소화하느냐가 관건이긴 하겠습니다만 나머지 마필들도 다 똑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반지의 전설 좀 추천마로 언급을 드리겠고 지금 VIP 킥은 계속해서 승부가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그 부분까지는 여러분들 좀 감안을 해서 배팅 전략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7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뭐 선행마가 우글우글 좀 모여있는 경주입니다. 조금 집중을 해야 되는 경주라고 저는 판단이 되는데, 뭐 결대로 앞에서 끝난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12 아델 스파이크를 좀 추천드릴게요. 워낙에 순발력이 좀 탁월해요. 가지고 있는 베이스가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1300은 조금 한 호흡에 뛸 수 있는 그러한 베이스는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경주거리 1000m로 내려왔고 상대마들이 물론 뭐 만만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스타트 능력이나 최근에 보이고 있는 어떤 상승세를 딱 감안했을 때는 만만해 보이진 않습니다만 1300에서 그 정도 불리한 게이트를 가지고 무리한 선행 속에서 끝걸음 자체가 꾸덕꾸덕 좀 버티는 느낌? 뭐 거리 자체만 놓고 본다면 300m가 줄어든 느낌이라서 어지간하면은 12 아델 스파이크는 무조건 배팅권에 가져가야 되지 않겠나 판단이 되고 있고, 완전히 앞이 그냥 폭삭 무너 앉는다. 완전히 무너져 앉아버리면 나이는 조금 많습니다만 이제 9번마 댄싱 블레이즈 같은 놈들 단거리에서는 추입력 정말 단단하거든요. 저는 9번 댄싱 블레이드와 12 아델 스파이크 두 마리 정도는 뭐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겠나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7경주는 워낙 변수가 많아서요. 이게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하긴 한데 최근 트렌드가 이렇게 좀 앞선이 정말 치열하게 싸울 것 같은 편성에서 결국 선행 나간 말, 그 뒤에 있는 말이 들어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 분석을 하는 내내 상당히 좀 골치가 아팠던 경주입니다. 일단 재밌는 말 두 마리가 있는데 그냥 방송이니까 이 배당 쪽으로 제가 한 마리 오픈을 해드릴게요. 이 5번마 신흥 고수입니다. 이거는 제가 계속해서 지금 쫓아다니고 있는 말 중에 한 마리인데 지금 1등급 선행 최강자 페르디도 포모로이와 맞짱을 깠던 말이 신흥 고수예요. 이제 상위 등급까지 올라갔다가 강급, 강급, 강급돼서 지금 5등급까지 내려왔거든요. 이제 8살이고 이미 밑바닥에 다 드러난 마필이기 때문에 아마 하위 등급 이제 선행을 쏘고 나갈 수 있는 편성 내지는 앞에 빨리 붙일 수 있는 편성에서 입상 한번 하고 퇴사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번 경주가 빠른 발이 은근히 많긴 합니다만 되려 이렇게 빠른 페이스에서 신흥 고수가 예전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왔었던 마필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신흥 고수도 좀 배당 메리트상 노려볼 값어치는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7경주는 변수가 많습니다. 여러분 일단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방송에서 추천한 5번, 9번, 12번 요 세 마리는 기본적으로 좀 여러분들 관심 있게 봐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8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300m 레이스고요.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금요경마 최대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일단 제 관심마 한 마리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 5번마 장산블랙이 이번에 다실바 안장으로 교체가 됐습니다. 일단 뭐 다실바 안장만으로도 점수를 조금 더 실어줄 수 있는 말이라서 5번은 기본적으로 좀 인기 값어치를 해낼 가능성이 있는 인기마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번 8경주 원정일 위원의 메인 승부입니다. 과연 어떤 이유 때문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만은 있는데 뭔가 모르게 조금 찝찝한 느낌을 가지고 아마 계실 거예요. 뭐 3번마 파이널 드림이나 4번마 스키터, 지금 김주원 의원이 추천해준 5번마 장산 블랙, 뭐 요런 애들이 일단은 좀 시선을 좀 압도하는 자, 그런 모습이 있고, 뭐 라스트 끝걸음에서 이제 9번마 신비한 질주가 직전 경주 사이즈 있게 좀 올라왔기 때문에 이놈도 아마 현장에서 좀 많은, 많은 바람이 좀 불어줄 겁니다. 근데요, 여기는 지금 제가 딱 내용을 들었을 때 아, 얘는 왔구나, 아, 얘는 어지간하면 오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믿고 때릴 수 있는 그 중심이 있습니다. 걸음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라고 합니다. 완전히 달라졌고, 이게 경주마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사람은 그렇지가 않은데 경주마는 이 걸음 늘어나는 폭이 그냥 한 방에 늘어나 버립니다. 그 한 방에 늘어나 버린 그 걸음을 우리가 딱 캐치를 하고 접근을 했을 때는 경마가 쉬워져요. 자, 이번 경주 8경주가 딱 그 늘어난 걸음을 가지고 있는 놈을 제가 접수를 했기 때문에 중심마에 대한 믿음을 우리 팬분들께 심어드릴 수가 있겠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주 진하게 중심 잡아드릴게요. 후차권 정확하게 압축해서 이번 8경주를 메이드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8경주 원정일 위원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이 중심마가 누군지 여러분들 본예상 현장 속보를 통해서 꼭 확인하시고 배팅 들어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안쪽에 2번마 영성 호프입니다. 뭐 휴양을 좀 길게 갔다 왔죠. 작년에 좀 갔다가 이제 올해 후반부에 이제 날 더워지는 거 다 지나고 나서 가을에 데뷔를 했는데, 6등급, 5등급, 물론 이번 경주가 이제 4등급 승급전이기는 합니다만 레이스 자체도 만만하진 않습니다만 가장 편안한 조건을 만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물론 선행을 안 가도 된다라는 뭐 그러한 장점도 가지고 있는 말이기 때문에 이번 마 영성 호프에 대한 믿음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이 5번마 센텀 번개를 추천마로 좀 소개를 해드리겠고, 이건 제가 데뷔 초부터 소개를 해드렸던 부분이 올드 패션드의 자마들은 대체적으로 말 가격이 쌉니다. 혈통적인 기대감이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좀 싼 값에 구매를 할 수 있는 혈통 중에 한 말, 이 혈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센텀 번개는 일단 뭐 비싼 가격은 아니긴 합니다만 5,500만 원이면은 그래도 올드 패션드 자마들 가운데 비싼 편에 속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체형이 너무 잘 빠졌습니다. 생긴 게 너무 잘생겼고 체형이 잘 빠져서 또 뛰는 모습도 상당히 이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싼 값을 주고 이 센텀 번개를 구매를 했는데 이제 걸음이 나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도 잘생긴 말들이, 이쁜 말들이 결국에는 이 잘 뛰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센텀 번개도 외형상 이 생긴 것 자체가 상당히 멋지고 잘생겼기 때문에 이 정도 편성이라면은 4등급이라 할지라도 최근 기세가 워낙 좋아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됩니다. 자, 일단 2번마 용성호프가 안정적인 이 인기마 값어치를 해낼 수 있는 편성이 맞고요. 이제 도전권에서는 5번마 센텀 번개도 결코 밀리지 않을 마필이기 때문에 2번, 5번 두 마리 이 중심으로 해서 이번 경주 풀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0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여기는 김주원이가 준비한 오늘 금요경마 메인 승부처가 되겠고요. 자, 먼저 원정일 위원의 관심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1번마 비바워크가 내측에서 쏘고 나가는 그림을 좀 먼저 그려볼게요. 물론 뭐 다른 부연 설명이 좀 필요하긴 하겠습니다만 저는 1번마 비바워크의 강한 선행력을 가장 먼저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부산 10경주는 오늘 김주원이가 후반부 최대 메인 승부처로 준비를 했고요. 100만 프로젝트 두 번째 진행 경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비바워크 저도 세게 좀 보고 있는 마필이긴 합니다만 놓고 때리는 축은 1번은 아닙니다. 따로 있어요. 지금 여러 가지 조건이 맞물려서 이번에는 웬만하면 온다라는 확신이 있는 말이라 그 말 가지고 승부를 볼 겁니다. 그래서 그 말 가지고 한 방 때리고 비바워크 받쳐가면은 제가 봤을 때 빠져나갈 구멍도 없을 것 같아요. 해서 이번 경주는 압축 막권으로 프로젝트 진행할 수 있는 경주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때리고 받치기 두 방으로 10경주 김주원이가 여러분들 모두 다 한구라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1경주입니다. 2등급 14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직전에는 베스트가 저는 아니었다라고 봤거든요. 물론 빠른 주기였었긴 합니다만 이제 12 헤네시 프라임인데 6주 만에 출전을 합니다만 몸 상태를 좀 만들고 나오는 느낌을 강렬하게 좀 받았습니다. 물론 여기가 뭐 스타트가 어마무시한 애들이 여러 두가 좀 포진되어 있어서 야, 따라가서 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만 차라리 외곽에서 다실바 안장이면 몸은 만들어져 있으니까 말 자체는 만들어져 있으니까 잘 전개를 해준다라면 충분히 직전에 보인 능력 저도 한 번 더 보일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베스트가 아니었을 때 요 정도니까 베스트라면 조금 더 있다는 거 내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 11경주는 꽝 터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 이유가 1번부터 12번까지 안 되는 말이 없습니다. 다들 자기가 원하는 전개가 연출이 되면은 충분히 입상을 찍어낼 수 있는 그렇게 능력 격차가 심하지 않은 마필들 간의 접전 양상이기 때문에 마지막 경주는 터질 가능성을 열어두시면서 여러분들 막건 전략 짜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인기마 중에는 헤네시 프라임, 이건 기본적으로 보셔야 되는 말이고, 복병권으로는 이 오랜만에 출전하긴 합니다만 4번마 쿨민트는 사실 이 구절만 좋았다라면은 이미 1등급에서 뛰고 있을 능력 마필입니다. 이 구절이 안 좋아서 매번 훈련을 제대로 못하고도 2등급까지 올라온 그런 마필인데요. 어쨌거나 이 휴양 이후에 말도 괜찮아졌고 훈련하는 거 보니까 이 안 좋았던 다리가 많이 회복된 것 같아요. 그야말로 빵빵 놔주면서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복병으로는 4번마 쿨민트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금요경마 부산 내용은 부산 경주는 여기까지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고요. 이어지는 코너는 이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제주경마 브리핑 코너가 되겠습니다.
자, 12월 3주차 금요 제주교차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 자, 이번만 제주돌풍이라는 말은 이제 8월에서 11월 사이로 휴양을 좀 갔다 왔습니다. 그 이후에 걸음이 완벽하게 늘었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이번에는 선행을 또 강하게 노리고 있어서 게이트 조건까지 좀 따지고 물어가는 자, 그러한 느낌이었습니다. 자, 2번 게이트를 받았기 때문에 제주돌풍에 대한 기대치를 조금 더 강하게 언급드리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6번 오대양 공주는 선행을 가던 버릇이 있어가지고 말이 점점 칼칼해지는 성격을 관찰할 수가 있겠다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실전에 가면은 이제 또 반대로 또 끌고 나가던 그 습성들이 많이 차분해지면서 선입권의 어떤 경쟁력, 전개도를 충분히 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기대치를 가지고 지켜봐야 되겠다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3경주는 큰 내용은 없어 좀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자, 4경주입니다. 4번마 고색창연이라는 말은 워낙에 폐활량이 좋아서 1000m 거리도 충분히 소화가 될 것이다. 승급전이라도 강하게 도전하겠다라는 내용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9번 계림미소라는 말은 연속으로 출전을 하면서 오히려 무거웠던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좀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스스로 좀 힘안배하는 느낌도 있고, 자, 구력이 많이 쌓였다, 이런 표현이 맞을까요? 자, 9번마 계림미소까지 4경주에서 말씀드릴게요. 자, 5경주입니다. 1번마 참법에는 확 좋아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체중이 조금씩 조금씩 불어가면서 컨디션을 찾고 있고 힘도 붙고 있다라고 합니다. 전현준 기수하고 호흡이 좋았었기 때문에 한 번 더 기승 요청을 시켜서 기승시킨다라는 거죠. 상태 또한 베스트로 만들어 놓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6경주입니다. 연속으로 우승하고 있는 1번마 힐링 파트는 여전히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7번마 강호 1등이라는 말은 기본 능력은 굉장히 좋은데 사행하는 악벽이 좀 있어가지고 능력이 조금 덜 나온다라고 합니다. 자, 그 사행하는 악벽을 좀 잡기 위해서 재갈 교체도 하고 나왔고요. 마방에서 굉장히 공들여서 나오는 모습을 우리가 관찰할 수가 있겠는데, 자, 변화된 모습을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 능력 있는 7번 강호 1등의 변화된 모습까지 마지막 경주에서 추천드리면서 이번 제주 교차 브리핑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금요경마는 여기까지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저희는 더 준비해서 좋은 마건 가지고 현장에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